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적은 여럿, 검은 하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보자. 나이스. 없고. 난 조용한 게 좋아. 자, 어디부터 갱가야 잘 잡가서 소문날까? 역시나 보시겠죠?
퍼스트 블러드
와, 미친 거냐 이거?
되었습니다.
카이저 하나만 있는 줄 알았겠지. 자야야? 자야 차단. 복갱 가야겠죠 역시나? 다행히. 근데 안 좋은 게, 아, 우리 신짜오가 킬 먹어갖고 이게 초반에 정글 먹는 게 킬이 굉장히 크거든요 사실. 일단 불침 입고 갑니다. 일단 봇을 끝내야 게임을 이길 수 있거든요. 미드나 봇을 끝내는 게 가장 현실적인 승리 방법이랄까? 불축은 잘 안 낍니다. 거의 그 푸잭만 끼는데, 푸잭 위주로 끼는데.
이제 당신에게
타! 타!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나 진짜. 야, 이랩은 좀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와, 너무 아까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짜오 가면 넌 내 거다. 아, 진짜. 짜오 어떡하냐? 짜오 큰일 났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앞에 상황에 봐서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누굴 죽여야 되는 건지 상황에 따라 달라요. 일단 물몸이, 물몸이 우선순위지. 먼저 내가 앞에 빠르게 죽일 수 있는 순위? 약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개이득 봤는데? 제가 어디 갱 가지 않는 이상은 정글만 돌 때는 E 쓰는 게 낫습니다. 더 빨라요, jungling이. 그리고 제가 만약에 어, 어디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어야 되거나 이럴 때는 E 안 쓰는 게 좋죠. 육 렙 찍고 가야겠다, top은. 카밀은 어차피 죽은 건데 뭐하러 궁 쓰냐? 이해할 수가 없네. 지금 트위치도 같이 켜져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애지간히 법만 간다, 이 친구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머지 jungling하고 드락사를 뽑고 봇 한번 가줄게요. 야, 이거 체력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최대한 포탑 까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돼 학살 중입니다.
뭐하냐? 와, 진짜 그거 심, 심각했다 방금은. 못 큰 거. 와, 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치열, 게임 치열하죠? 지금 아트록스 살짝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멜러 갈게요. 탑멜러 갈 필요가 없네. 아, 얘 왜 이래? 연매복도 나쁘진 않은데 제가 그 지금 프로젝트가 잘 맞네요. 몇 가지 먹으면 바로 지금 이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 하나 먹고 바로 정수 뽑아올게요. 징수. 무리할 필요가 없어. 지금부터는. 지금 유리해요. 지금 보면은 신짜오가 킬 먹고 던졌어. 아, 안 나오네. 기다렸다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십이 분. 우와! 으아! 와, 저럴 수가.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너무 아깝다. 다음 용부터 먹어요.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방금 봤죠?
마무리.
막 들어가면 안 돼요. 봐가면서 딱 죽을 만한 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까 누가 물어봤잖아요. 어떤 거부터 잡아야 되냐고. 우선순위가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laughs> 아이, 쟤 왜 저러냐, 아까부터. 음. 저게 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끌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은신되면 누가 박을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풀 쓰고 들어갈 때도 상대방이 죽을 거, 상대방이 죽어야지 내가 은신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살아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요 느낌이었어. 요 느낌이었어, 방금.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타.